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 맹인을 고치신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맹인을 고치신 예수님 많이 들어보셨죠? 또 진짜로 맹인을 고치시는 그러한 사건도 또 있었었고, 또 앉은뱅이가 또 일어나는 그런 기적들도 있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예수님께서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흙과 침으로 고치신 그 사건의 출발점을 오늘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평안할 때보다 고통과 고난을 만났을 때 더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잘 따르고 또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살아가고, 또 우리는 또 흔들리지 아니하고 또 다시 우리의 신앙을 잘 지킬 수 있다라고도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평안함은 한순간에 고통과 고난으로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평안하게 신앙생활을 할 때 고통과 고난을 만나게 되면 가장 먼저 하나님께 묻곤 하기도 하고 또 내 자신에게도 묻곤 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을까? 내가 무엇을 잘못을 했기에 이러한 고난이, 이러한 고통이 나에게 찾아오는 것일까? 내가 저번에 어떤 것을 잘못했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벌 주시는 것은 아닐까? 혹시 나의 장애는, 또 우리의 자녀의 장애는 혹시 부모인 내가 무슨 죄를 저질러서 우리 자녀에게 또 나에게 이러한 장애가 찾아왔는지, 또 고통과 고난 가운데 이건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닌가라는 것들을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이 질문은 너무나도 인간적이고 또 우리가 너무나 익숙한 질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읽은 본문 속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의 질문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이니까 그의 부모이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겉으로 보면 신앙적인 질문처럼 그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 안에는 깊은 비관과 운명론이 숨겨져 있다는 겁니다. 고통에는 반드시 누군가의 죄가 있어야 하고 현재의 상태는 이미 과거에 의해서 결정되었다. 이 사람의 인생은 바꿀 수 없는 정해진 운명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제자들의 눈에는 이 맹인은 단순히 도와야 할 사람이 아니라 왜 이 사람이 맹인이 되었는지 원인을 규명해야 할 대상으로 여겼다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은 이 질문 자체를 완전히 뒤집으시죠. 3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맹인은 태어나자마자 아무것도 볼 수 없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사랑스러운 엄마의 얼굴도, 형제, 자매의 얼굴도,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자연의 풍경도 볼 수 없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의 눈은 오로지 한탄만 남은 울기만 할 수 있는 눈이었다는 것입니다. 또 마태복음 6장 22절, 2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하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맹인은 태어난 사람에게는 빛에 대한 개념조차도 없다는 것이죠. 세상에 이런 일이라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맹인을 촬영을 하였던 건데요. 새벽인가 12시, 저녁 12시인가 새벽인가 캄캄하고 햇빛이 없는, 빛이 없는 곳에 맹인이 밭을 너무나 잘 갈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어보죠. 아니, 이렇게 캄캄한 밤에 어떻게 이렇게 정갈하게 이거를 할 수가 있냐라고 그렇게 물어봤습니다. 이 맹인은 뭐라고 했을까요? 낮이나 밤이나 똑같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이 맹인은 슬픔에 계속 쌓여있는 그 운명으로 계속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는 세상에서 자신이 가장 불행한 사람이라고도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육신의 눈은 멀쩡해도 영적인 눈이 먼 사람들도 많이 있다는 것이죠. 세상을 바라보는 눈은 멀쩡해도 영적인 눈이 먼 사람이 더 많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영적인 세상을 볼 수 없어 마음의 빛을 잃고 어디로 갈지 몰라 방황하고 있다는 겁니다. 제자들이 맹인으로 태어난 사람을 바라보았을 때 그들의 마음속에 많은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되묻죠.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입니까? 자기입니까? 그의 부모님입니까? 그들의 질문은 매우 비관적이고 운명적이라는 것입니다. 이 불쌍한 남자를 통해서 제자들은 태어나서 이런 고통을 당해야만 하는지 제자들이 이해할 수 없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그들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대해서 수없이 들었었지만 지금 이 순간에는 복음이 아무런 의미도 영향도 미치지 못했다는 겁니다.
인류의 불행만 바라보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 제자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왜 이 남자는 맹인으로 태어났는지 말입니다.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이니까? 그의 부모님입니까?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의 하나를 계속 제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인간의 삶에 있는 불행과 고통의 고난의 원인에 대해서 제자들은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바로 이 유대인들이 이러한 질문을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겪는 고통의 원인이 인간의 지은 죄의 결과라고 그들은 생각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제자들의 질문 속에서는 이 맹인으로 태어난 이 맹인이 누군가의 죄로 인해 결과라고 그들은 생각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자신의 죄도 부모의 죄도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제자들의 이러한 운명적인 사고방식에는 어떠한 희망도 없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욥과 같은 불행과 고통은 하나님의 훈련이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욥기 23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한 후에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다라고 말씀합니다. 운명론적 사고의 방식에서 떠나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우리들의 시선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시는 예수님의 관점은 제자들과는 완전히 달랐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선하신 주권에 따라서 이 남자를, 이 맹인을 바라보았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사람의 삶의 뜻과 목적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는 운명적이거나 비관적인 그런 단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맹인이나 절름발이나 어떠한 장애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은 그게 아무런 장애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드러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교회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이러한 일 저러한 일을 할 수가 있느냐라고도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관점에서는 너무나 다르다는 것이죠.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은 일하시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이 일하심을 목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4절 5절입니다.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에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낮이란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의 기간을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밤이란 죽음 또는 마지막 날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삶의 기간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소중한 삶의 시간을 내가 처한 환경이나 조건에 내어주어서 낭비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밤이 되면 더 이상 일할 수 없다는 겁니다. 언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갈지 모르기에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감당해야 한다는 겁니다.
전도서 9장 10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라. 예수님께서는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둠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어둠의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것이죠. 어둠 속에 있으면 우리는 넘어지고 쓰러지고 또 고통과 고난의 연속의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맹인과 같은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삶을 산다는 거죠. 이 어둠에서 빛을 비칠 수 있는 그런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아야 할 것입니다. 빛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우리 마음의 중심 가운데 모시고 살아가고, 어둠이 아무리 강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내 중심에 있다면 한 줄기 빛을 우리는 낼 수 있다는 것이죠. 이 빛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오실 때에 모든 어둠과 고난과 고통은 물러가고 성령으로 가득 채워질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지금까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운명적인 사고방식을 극복하는 방법과 하나님의 일을 해야만 하는 이유를 계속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말씀 한마디로 소경을 고쳐줄 수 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한마디, 소경아 눈을 떠라 라고 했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눈을 떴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이는 제자들에게 운명을 극복하는 법을 가르쳐 주고자 하셨기 때문입니다. 6절과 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바로 눈을 뜨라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내고 그의 맹인의 눈에 바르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라. 간 후에 씻으라 라고 말씀했다는 겁니다. 아무런 의학적인 도구가 없었을 것입니다. 흙과 침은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도 있었던 것이죠. 의학적으로, 위생적으로 이해되지도 않을 것입니다. 맹인은 지금까지 사람들에게 멸시와 경멸만 받아왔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침으로 반죽이 된 흙에 그의 눈에 붙여졌을 때 혹 내가 또 놀림을 당하는 거 아닌가라고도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그의 주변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의 웃음거리가 될 수도 있었을 것이죠. 맹인은 예수님께 당신도 나를 경멸하는 겁니까? 라고도 되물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맹인은 예수님께 반항하는 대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비웃음을 참으며 앞을 볼 수 없는 이 맹인이 뒤뚱뒤뚱 실로암이 저쪽에 있다라고 듣고 걸어가는 그의 순종의 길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을 부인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가 순종하는 순간 기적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는 하나님의 창조 역사의 한 페이지에 들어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자에게 함께 일하심을 다시 우리는 보았다는 겁니다. 순종 이외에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불순종으로 어떻게 수많은 일을 우리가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함에 더 큰 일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인생은 환경이 먼저 바뀌지 않아도 시선이 바뀌면 우리의 인생도 바뀌게 될 것입니다. 비관적인 눈에 소망의 눈으로 바뀌고 운명의 눈이 하나님의 계획을 보는 눈으로 우리의 시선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삶의 자리에서 누구의 죄를 찾는 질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기대하는 믿음에 회복하는 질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빛 되신 예수님께서 오늘 또 우리 눈을 여시고 비관과 운명론을 몰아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그런 눈으로 우리의 시선을 바꾸어 주신다는 겁니다. 맹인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지금까지 귀하게 쓰임 받았습니다. 앞으로 26년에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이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역할을, 일을 맡기실 것입니다. 늘 순종하며 하나님 맡겨진 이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